Yeah, okay.
안녕하세요, 래퍼 제갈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래퍼 케이피 김기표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그래서 랩컵 준우승을 하고 이제 소감을 한번.
음.
음,
어, 랩컵 준우승을 일단 제가 어쨌든 첫 번째 약간 서바이벌 같은 걸 나가게 됐는데 준우승을 해서 되게 첫 발자국을 제대로 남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거를 발판 삼아서 이제 앞으로도 더 멋지게 이제 뻗어 나가겠습니다.
음, 그 이후에 지금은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.
아, 지금은 이제 요번 여름이나 가을 안에 믹스테이프 이 한, 한 장이 일단 제대로 나올 것 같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. 일단 요번 연도 안에는 다섯 개 정도 믹스테이프를 준비 중일 거거든요. 그래서 네, 다섯 개 정도 일단 목표가 다섯 개라서 일단 목표를 그렇게 잡았고, 그래서 다 그냥 하나하나 믹스테이프마다 그냥 다양한 색깔, 저만의 다양한 색깔을 진짜 음, 색다르게 표현할 것 같아요.
믹스테이프 단위로 다섯 개가 발매가 되는. 음,
그래서 뭐 취향이 맞으시면 계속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
랩을 처음에 시작한 계기, 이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랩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당연히 모두가 랩을 좋아한다면 랩을 좋아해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너무나도 이게 열정적이고, 아, 이거 그냥 내가 필드에 나가서 진짜 랩을 해보고 싶다. 그래서 래퍼라는 꿈을 가지게 된 것 같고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음, 그래서 너가 좀 좋아하는 음악 스타일이나 추구하는 그런 게 있다면 설명을 한번 해주면 좋겠어.
음, 제가 처음 힙합을 접했을 때는 이 올드 스쿨이라는 장르를 통해서 힙합을 접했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음악을 알다시피 끝이 없어요. 진짜 듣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게 요기였는데, 어? 요것도 좋아하게 되네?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올드 스쿨에서 이 힙합의 전체적인 이거 보게 되는 거예요. 저 트랩이랑 드릴을 별로 안 들었거든요.
음,
근데 점점 이 힙합 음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, 이것도 그냥 내 귀에 잘 맞는데 하면서 점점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여러 장르 가리지 않고 잘 듣는 것 같아요.
음. 아무래도 뭐 그렇기 때문에 준우승이라는 그런 타이틀.
아, 네, 그것도 영향이 무조건 있다고 생각합니다, 지금.
그렇지. 자, 그러면 이제 또 이걸 듣는 학생들이 궁금해 할 것들 중에 하나가 한림예고 학생이시잖아요.
네, 지금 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.
그쵸? 한림예고에서 랩을 하는 학생들이 몇 명이 있는지 지금 현재?
음, 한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 대략 잡아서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럼 경쟁률이 엄청 세잖아.
그쵸. 네.
그럼 너가 한림예고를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입시 준비했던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음,
그 어려운 경쟁률 어떻게 뚫었는지.
어, 일단 처음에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인데 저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를 나중에 알았어요. 꾸준함이에요. 일단 첫 번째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. 근데 꾸준함이 생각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몸이 저절로 나와야 되는 건데. 그래서 저는 영순위로 꾸준함을 뽑고 싶어요. 뭘 하든지 간에. 그래서 어쨌든 입시를 봤잖아요. 근데 제가 또 다른 생각을 하나 가지고 있던 게, 어, 랩으로 지원할 거잖아요. 하지만 저는 근데 랩 말고도 여기 이 학원에서 배울 수 있던 게 춤, 그리고 작곡도 배울 수 있고 노래도 배울 수 있죠. 그리고 랩도 배울 수 있어서 어, 이거 그냥 다 한 번에 배워보자. 그리고 여기서 내 장점을 더 찾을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에서 모든 걸 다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입시장에서 특기를 보여줄 때도 춤이랑 미디의 영향이 좀 많이 컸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배운 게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고 성공할 이 입시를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음.
네.
그래서 나도 너 입시 준비할 때 이제 바로 옆에서 도와줬던 사람으로서 항상 이제 학교 끝나면은 뭐 한 네 시 있다 와가지고 뭐 새벽 두세 시까지 이렇게 하다가 오고 막 이랬었잖아. 근데 이제 그동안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 너가 말했던 것처럼 이게 몸이 저절로 나와야 되는 꾸준함이 필요하다고 느낀 게 이게 어떻게든 남아서 해야지 라고 마음먹고 하는 순간 이게 굳이 하기 싫은데 하게 되는 것 때문에 자꾸 합리화가 된단 말이야.
네, 네. 맞아요.
아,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되지 않았을까?
그쵸, 그쵸.
했는데 넌 너 스스로 계속 하고 싶다, 하고 싶다, 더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했었잖아. 오히려 이제 뭐 내가 뒤에 듣기로는 이제 집에 가라고 얘기를 듣는데도 조금만 더 하고 가겠다고.
아, 네.
어. 그러면서 너가 그렇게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들을 준비하는 것도 다 봤지. 뭐 낮에 춤 레슨 끝나고 이제 레슨이 다 끝나고 난 뒤에는 이제 너가 이제 주로 해야 되는 랩, 그리고 비트가 아직 덜 찍혔으면 비트 찍고, 어 그래서 너가 총 준비하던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랩이랑 작곡이랑 포트폴리오 쓰는 이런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만 이걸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좀 간단한 팁?
음. 어, 잠시만. 포트폴리오랑, 아, 음, 랩이나 작곡이나 포트폴리오.
랩이랑 작곡.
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쨌든 다 같이 이제 경쟁이 일단 센 거는 일단 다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, 거기서 당연히 뽑히려면 그냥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색깔 하나를 그냥 그걸 표현해야 된다 생각. 뭘 해야 되지? 어, 그 남들이 할 수 없는 거, 나만 할 수 있는 거, 그거 하나를 찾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잘, 어.
그 장점이 있는데 그걸 못 발견하는 것도 그 재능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 재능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. 자신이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거를 일단 지금 별로 안 남았으니까 그 하나를 찾는, 찾으려고 노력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.